행복아, 행복 일로와. 그래. 근데 뭐 해야 되더라? 아, 맞다. 면허 들어가야 되지. 면허 따라갔다 온다. 아, 오늘 바로 쉬어야 되는데. 형님 간다. 엄마, 면허 따고 올게.
어, 조심해서 갔다.
응. 간다, 행복아. 응. 예, 반갑습니다. 재범달려입니다. 이 자동차 유튜버가 면허를 따러 간다니까 좀 컨텐츠가 이상하네요. 여튼 5월 23일에 면허 규격이 풀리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5월 22일에 면허 규격이 풀리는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직 여러분들께 공개 안 했지만은 면허 따면 살려고 면허 없을 때 제가 차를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면허를 따러 부산 남부 면허 시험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빠르면은 오늘 하루 만에 뭐 딸 수 있는 부분인데, 저번에 제가 처음 면허 땄을 때 19살 때 땄을 때는 저 하루 만에 안 됐어요. 아무리 일찍 갔어도. 왜냐? 이 필기 그리고 기능시험 이것까진 괜찮은데 도로주행이 거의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예약이 꽉 차가지고. 그래서 오늘 수소문 해본 결과 부산 북부 말고 남부 면허 시험장에 그래도 도로주행이 좀 남아있다라는 CIA 첩보를 받아가지고 남부 면허 시험장으로 가서 오늘 웬만하면 하루 만에 딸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택시 타고 가도록 하시죠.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낮이라 가지고 차가 많이 막히나 보네요, 지금.
아, 이쪽이요.
일찍이 공사하느라 많이 막히죠?
예, 많이 밀려갖고.
예, 예.
우회전 하면 되는데 앞에 차가 딱 와서.
낮에 막 이상한 사람 많지. 예.
또 차에
예, 수고하세요.
네,
아이사. 야, 저 벌써부터 시험 치나?
야, 씨, 이거 고등학교 때 오토바이 면허 따라왔을 때 이거 왔었는데. 오늘 웬만하면 하루 만에 땄으면 좋겠네요. 왜냐면 저는 벌써 차를 생각해보니까 차를 안 사서도 차가 있잖아. 그 면허증 치러 안 돼요.
면허 시험.
예, 예.
혹시 교육은 받으셨어요?
그 면허 취소되고 재취득이라 가지고 안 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교육은 받으셨어요?
예, 예.
받으셨고 신분증 한번 주세요. 신체 검사 확인해 드릴게요.
예. 아, 진짜 이씨 도로주행 떨어지면 이거 동네 우사 되는 건데 이거. 일단은 아니 도로주행이 아니라 뭐라노? 저거 필기시험 떨어지면 동네 우사 되는 건데 이거. 일단은 필기시험 화끈하게 일보고 오겠습니다. 아씨, 휴대폰을 이거 몇 번이나 혹시나 해가지고 어려졌다 해서 몇 번이나 검사해봤는데 하루 만에 따야 되니까 후딱 뛰어가겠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지금 10시, 10시인가 그 9시 반인가 10시인가 그런데 1시까지 기다려야 되네. 아, 씨. 옛날 추억 삼아서 원동기 옛날에 땄던데 한번 가가지고 옛날 썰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동기 면허 하면 다들 아실텐데 꼭 이제 오토바이 타고 와서 친구 면허 따는 거 이제 뭐 응원한다는 빌미로 와가지고 가오 잡고 앞에서 이제 자기 오토바이 끌고 저 안에 들어가서 기역자 코스 타고 나오고 이제 그러는 좀 별난 애들 많았죠. 그리고 이제 이종소형 이제 따시는 큰형님들은 막 따면은 서로 박수 쳐주고. 옛날에 여기 그 제가 유튜브 영상 자료 있으면 첨부할게요. 옛날에 그 아는 형이 여기 와가지고 그 여기 딱 여기에서 이제 오토바이로 원메인 끌고.
겁나 깔끔했지?
예, 원박. 끌 것 같은데?
다치겠다, 임마, 그만해라.
오, 저대
와, 땄다!
일단 시간 때울 좀 찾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요 옆에 요 중국집 하나 싼 데 있었는데 이거 아직 있는가 모르겠네. 옛날에 오토바이 면허 따고 이제 이어서 중국집 짜장면 먹는 게 국룰이었죠. 중국집 없어졌나? 없어진 것 같네. 솔직히 맛없었습니다. 예, 솔직히 어릴 때 먹었을 때 맛없어가지고 돈 벌었던 기억이 있네요.
자, 출발하십시오. 주행시험을 시작합니다. 멘트 들리면요. 브레이크 밟고 시동 걸고, 그 다음에 주차 브레이크 해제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출발 신호 좌측 깜빡 켜고 왼쪽 안전 확인하고 출발할 수 있으면 기어.
예, 뭐 지금 원래 1시 시험인데 너무 심심해서 그냥 미리 왔습니다. 지금 현재 12시 20분이고 여기가 이제 1종, 2종 기능시험장이거든요. 요즘에는 이거 차 옛날에는 엑센트 썼었는데 요새는 베뉴도 있네. 신기하네요. 후방 카메라 없나? 베뉴는 후방 카메라 기본으로 있을 텐데 아닌가? 만약에 맞다면, 아니면은, 예, 만약에 아니면은 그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튼 뭐 베뉴도 생겼다. 그리고 왜 남자답지 않게 2종을 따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 제가 면허를 2종부터 따고 1종 따는 거를 제가 또 이번에 새로 산 차 타고 1종 따는 vlog를 또 찍으려고 일부러 지금 2종을 따러 왔습니다. 그럼 뭐 면허 따러 가는 vlog 두 번 찍을 수 있으니까 개꿀이죠. 5년 만에 면허를 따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1 million zillion jillion dillion cotillion times later.
네, 안녕하세요. 재범달려입니다. 도로주행 떨어졌습니다. 운전 기능시험은 100점이거든요. 도로주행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속도 위반해서 떨어졌습니다.
개새끼세요?
뭐요?
예, 그 법적으로 그 제가 연습 면허가 있어가지고 그 도로 연수, 뭐 면허 연수 이런 걸 붙여놔야지 제가 법적으로 문제없이 운전할 수 있거든요. 옆에 운전면허 2년 이상 들고 있던 사람 태우고.
어떻게 자동차 유튜버가 면허를 따고?
아니 근데 심지어 이 정도는 어떻게 떨어졌지? 평소에 그러니까 어린이 보호구에서 니도 좀 서행해야 된다.
나 서행 못해서 7만원짜리 끊겼다 이가.
아 진짜? 아니 그래도 취소는 안 당했네.
어.
미치겠다. 아, 나 씨. 면허 연수 중, 도로주행 연수 중, 이종보통 떨어진 바보가 타는 중 접근금지.
아니 여기 80km 도로잖아.
예.
그럼 80km로 가면 되잖아. 지금 몇 킬로야?
72km요.
80km에 맞추라니까?
아니 씨 여기 야 이 사람아, 야 이 양반아, 과속하다가 면허 취소 당했는데 씨 할 말이요?
그럼 8km 더 밟으라니까?
100km 더 밟았다가 취소됐다. 아 조용하세요 좀. 100km 더 밟았다니까 그때. 그때도 포르쉐였다고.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뭐 여튼 그 면허 떨어졌어요. 뭐 여기는 저희 집 앞에 있는 건 좀 맛집인데, 아, 면허 떨어진 거 솔직히 너무 맛있다.
붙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그건 그래. 여튼 제가 월요일에 다시 일단 예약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그 기능시험 칠 때 보니까 무슨 뭐 다들 연속 올라타고 뭐 와이퍼랑 쌍라이트 켜고 운전하고 막 그러다 다 실격되고 다 불합격되길래 너무 자만한 것 같습니다. 도로주행에서 과속으로 면허 취소 당한 사람이 과속으로 또 실격돼 버렸네. 여튼 이번에 주말에 다음 영상은 제가 다음 차 이번에 면허 풀리고 탈차를 제가 사는 영상을 찍을 건데요. 일단 그 영상 찍고 내려와서 그 차 타고, 아직 공개는 안 했는데 그 차 타고 면허 시험 치러 가는 컨텐츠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봐주셔서 감사하고 뜨리 짚었다.
열심히 다시 파이팅하면서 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종 왜 2종 하냐 물어본 사람 있을 텐데, 오늘 사실 1종 했다가 혹시나 떨어질까 해서 2종으로 바로 했거든요. 2종은 쉬우니까. 1종도 쉽지만. 근데 2종이 떨어졌네요. 이게 사람 고시 못하는 겁니다, 이건.
존나 개그맨이네 진짜.
아이씨, 그만 웃으세요, 진짜.
오늘 웃음이 못 멈출 것 같다네 그냥.
아이씨. 일단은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